안녕하세요. 디앤지 농장입니다. 자, 오늘은 포도나무, 제가 포도에 진심인 거 <laughs> 아시죠? 포도나무를 어, 측지를 빨리 받아서 어, 내년에 바로 열매를 다는 걸 어, 어떻게 하면 더 빨리 달할 수 있을까, 요거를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어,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자, 평덕식 재배입니다. 평덕식 재배. 평덕식 재배는 이렇게 머리 위에 덕을 올려서 어, 쭉 길게, 이렇게 길게 길게 잡아서 길게 눕히고, 머리 위에 덕 위에 눕히고, 그리고 여기 측지, 측지를 받아서 요 측지에, 요 측지에 두는 전정을 해서 열매를 받는 방식을 어, 평덕식 재배라고 하는데요. 평덕식 재배의 장점은 수세를 조절할 수 있고, 어, 저희가 늘 말하는, 제가 이제 그 알속기를 안 하고, 그리고 어, 이 겨순이나 아, 나머지 요 그 진해발 같은 것들도 어, 전부 다 어, 자연적으로 수세를 정리해서 스스로 어, 정리할 수 있게 사람의 손을 최대한 안 타고, 그리고 나무 스스로 정리하면서 열매를 어, 잘 아주 건강하고 어, 멋진 열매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평덕식 재배입니다. 그리고 지속적으로 맛을 유지할 수 있는 게 이제 평덕식 재배이기 때문에, 포도나무의 능력이 세지면 세질수록 능력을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한데, 보통 이제 뭐 한 몇 년까지는 이, 삼 년, 삼, 사 년, 사, 오 년 뭐 이렇게 해를 거듭할수록 포도나무의 힘이 세지는데, 그 세지는 힘을 잘 조절해서 어, 포도의 품질을 끝까지 유지하고 맛있는 포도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평덕식 재배를 저는 선택한 거고요. 자, 여기 보면 어, 이렇게 주지를, 여기 이제 이 년 기른 나무인데요. 이제 내년부터는 열매를 다룰 거고, 올해는, 올해까지는 이렇게 이 년을 길러서 머리 위에 덕을 올려서 이렇게 올해도 측지를 이렇게 쭉 받았습니다. 이거는 블랙 사파이어예요. 아, 가지포도라고 하는 거. 제가 이거 너무 길러보고 싶고, 또 씨가 없는, 그리고 다만 이제 열과가 심하고 기르기가 어렵다고 하는 포도인데, 제가 기르기 어렵다는 포도 어, 다 한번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길러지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옆에 이게 예, 아빠순, <laughs> 아빠 가지, 옆에서 아들 가지를 하나 받아서 옆에도 수제 수세를 조절하기도 하고, 또 포도 양을 늘리기 위해서 옆에 또 하나의 가지를 이렇게 받은 경우예요. 근데 이제 옆에 가지는 새로 나왔는데 옆에 측지의 발생이 잘 없잖아요. 그럴 때는 어 여기 뒤에 끝순을, 예, 끝순을 이렇게 잘라주기도 하고요. 여기를 똥 잘라주고, 그러면 끝순이 잘려지면서 옆에 곁순들이, 곁순들이 이렇게 잘 터지거든요.
초점이 네, 이렇게 겨순들이 잘 터져요. 그리고 겨순이 더 빨리 자라게 하려면 요 측지 자체를 땅바닥으로 쳐박으세요. 이렇게 땅바닥으로. 땅바닥으로 이렇게 쳐박으면 땅바닥으로 쳐박는 즉시 예, 정부쇄성으로 이 꼭대기서부터 측지 발생이 계속 나옵니다. 이렇게 측지 발생이 계속 생겨요. 이 측지 발생이 되면 그 측지 발생이 어느 정도 자랐다 싶으면 요걸 그대로 조금씩 올려줘서 측지가 더 잘 자랄 수 있고, 그러면서 힘을 앞으로 받아서 얘가 더 어, 빨리 자랄 수 있게 앞으로 예, 더 길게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해주는 방식이에요. 자, 정리가 되셨을까요? 자, 측지를 빨리 내려면 요 주지를 눕혀라. 눕혀서 정부쇄성으로 자라는 요 마디마디의 측지를 빨리빨리 받아서 키워라. 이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. 모든 나무의 성질이 똑같고요. 정부우세성이라고 하는 것들 잘 기억해서 이렇게 기르시면 측지 발생이 잘 되고, 측지 발생이 잘 되면 내년에 결과지로 쓰는 거니까요. 어, 빨리 포도나무를 좀 기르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진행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자, 물러갑니다. 빠이빠이. 측지 발생 눕히세요. 끝. <laughs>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도 해주세요. <laughs> 물러갑니다. 안녕.